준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선아, 발 조금 오므리세요. 너무 벌렸어요. 네. 자, 주춤서기 준비! 한 번 지르기 왼손부터 하나! 야, 왼손 똑같았어. 둘! 셋! 유림이 똑바로 제자리에서 자리가 틀렸잖아, 유림아. 흰색 점. 넷! 다섯! 두 번 지르기 태권 하나! 목소리 태권 둘! 셋! 목소리 제대로 합니다. 세 번 지르기 태권도 하나! 네, 가운데 쓰는 거야. 둘! 셋! 네 번 지르기 바른 자세 하나! 둘! 세 번 지르기, 아니, 정신통일 하나! 여의무관 하나! 다섯 번 지르기 국기 태권도 하나! 박자 맞춰서 해야지. 박자 맞춰서 둘! 셋! 조율이 띠 매고. 자, 그 상태에서 기다리세요. 하고 하면 나란히 서기로 옵니다. 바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나란히 서기 발 벌리고 있는 거예요. 쉬어. 태권도 딱 인사하는 거야. 발차기 준비! 앞차기! 발 밖에서 오른발 위로 빼는 거예요. 오른발 위로 앞차기 접었다가 앞축으로 차고 접고 내리는 거야. 손 올리고 찹니다. 하나! 뒷발로 둘! 셋! 발 바꿔! 안 들려. 발 바꿔. 발 바꿔. 앞차기 하나! 손 올리고 둘! 반드시 차야지, 반드시. 셋! 발 바꿔! 돌려차기, 아니 얼굴 앞차기. 얼굴 조금 높게 찹니다. 조금 높게. 하나! 좋아. 둘! 알지. 셋! 발 바꿔! 하나!
목소리 둘, 셋, 발 바꿔. 자, 이번에는 앞 뻗어 올리기. 앞차기는 접었다가 차는 거죠. 앞 뻗어 올리기는 그냥 그대로 쭉 올라갔다 내려갑니다. 무릎 안 구부리고 반드시 쭉. 네, 딱 이렇게 대시면 여기를 차는 거야. 차가 올려가지고 일단 여기 차. 하나! 아니, 앞에 차. 차. 그래. 둘! 셋! 발 바꿔! 하나! 발 잡지 말고 펴서 둘! 넘어지면 안 돼! 넘어지지 마. 셋! 발 바꿔! 넘어지면 안 돼! 자, 흰색 점 앞발! 앞발 흰색 점! 따라합니다. 앞발 흰색 점! 자, 다음은 앞후리기! 앞후리기, 바깥후리기. 앉아있어. 저기 의자에 앉아있어. 자, 앞후리기, 바깥후리기, 안에서 밖으로. 자, 오른발 뒤야. 지금 오른발 뒤. 안에서 밖으로. 하나! 하나, 발 바뀌었어. 안에서 밖으로. 둘! 그렇지. 손 올리고. 셋! 기어. 발 바꿔. 하나! 아니, 안에서 밖으로. 둘! 손 올리고. 셋! 발 바꿔. 이번에는 안후리기. 밖에서 안으로, 밖에서 안으로. 하나! 발 피고, 무릎 피고. 둘! 셋! 발 바꿔. 자, 안후리기. 하나! 그렇지. 야, 동생보다 작은 친구들 있어. 둘! 셋! 발 바꿔. 자, 다음 돌려차기. 돌려차기는 앞발 돌리면서 몸도 같이 돌려서 접어요. 앞차기는 앞으로 접는 거지, 돌려차기는 옆으로 접고 차고 돌아옵니다. 자, 하나, 돌려차, 둘, 이렇게 평차, 셋, 발 바꿔. 하나, 발등으로 찹니다. 둘, 손 올리고, 기아, 셋, 발 바꿔. 한 번 더. 하나, 둘, 발등으로 차, 셋, 발 바꿔. 하나, 다시 자, 엉덩이 집어넣어야 돼. 돌 때 엉덩이가 이렇게 나오면 안 돼. 엉덩이가 쑥 들어가야 돼. 둘, 다시, 다시 접었다 차야지. 접었다. 셋, 접었다가 찹니다. 접었다. 발 바꿔! 오른발 뒤! 오른발 뒤. 다음 옆차기. 옆차기 어떻게 해요? 옆차기 몸을 완전히 돌려. 이 상태에서 아랫발 봐봐. 아랫발이 뒤꿈치가 옆에 앞에 내가 찬 데를 보고 밀어서 차고 다시 접는 거야. 알지? 발을 날고 찹니다. 발을 날고 뒤꿈치. 옆차기. 발차기 준비. 오른발 뒤로. 여기 밀어서 퐁 차는 거야. 하나! 옆으로 퐁 차는 거야. 봐봐. 옆으로 찹니다. 알겠습니까? 자, 하나, 둘, 발날, 셋, 셋, 아프잖아. 발 바꿔! 하나! 밀어서 발날로 차야지. 둘! 발날, 발날, 발날. 셋! 발 바꿔! 한 번 더! 하나! 이렇게 차는 게 아니라 와서 밀어가지고 차. 둘! 자, 연습하고 셋! 발 바꿔! 하나! 발날로 찹니다. 발날. 둘! 이렇게 밀어서 차라고. 셋! 자, 그 상태에서 기다려. 선아 기다려. 선아 기다려. 지금 이러고 있죠? 자, 여기 딱 서봐, 선아야. 서봐. 자, 이러고 있지? 쉬어 하면 쉬어. 태권 해도 되고. 자, 물 마시고 자리 앉습니다.